안녕하세요, 멜탕입니다. 자, 오늘의 콘텐츠는 1코스트 에코들의 어빌리티를 모험이나 전투에서 한번 써볼 수 있을까, 한번 그거를 직접 실험해보는 그런 콘텐츠입니다. 자, 대표적으로 이제 1코스트 애들, 얘네들 어빌리티가 다 있거든요. 전투를 전담하는 어빌리티를 가지고 있는 1코스트가 있고요. 약간 모험에서 도움을 주는 1코스트 어빌리티도 있습니다. 요거를 좀 올려서 1코스트 에코들 중에 어떤 에코들이 전투나 모험에서 좀 쓸 수 있을까, 실용적으로 쓸 수 있을까, 뭐 그런 것들을 좀 테스트 해보고 이제 실험 컨텐츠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이 분열 암괴는 아군의 체력을 회복시켜주고 전투 상황이 아닐 때는 근처에 광물과 식물을 줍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거를 진짜로 어떻게 쓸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좀 식물이 많은 곳으로 가가지고 이런 데 가서, 자, 여기서 한번 얘를 어떻게 쓸 수 있을지. 자, 잠깐만. 아, 이건 좀 치명적인데? 약간 팰월드의 펠 고장난 느낌인데 이거는? <laughs> 15초 동안 나와가지고 채집합 끝이야? 아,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이게 걸어다니면서 소환하면서 쓸 수는 있겠는데 이게 벽에 걸리면은 그냥 무용지물이네요. 야, 임마! 아이고 진짜 씨. 오케이. 분열암괴에 대한 <laughs> 평가. 뭐 모험에서 쓸 수도 있겠지만은 벽이 많은 이런 지형에서는 거의 그냥 못 쓴다라고 봐도 이제 무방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첫 번째 분열암괴는 좀 간단하게 봤고요. 그 다음에 1코스트 에코 또 누구 있는지 보시자면은 너무 약간 전투에 치중된 에코들은 안 쓸게요. 그냥 제가 봤을 때 이 친구 좀 실용적이겠는데? 그런 에코들을 좀 한번 골라서 넣어 보겠습니다. 얘는 대표적으로 알죠? 이 거북이는. 예, 춤추는 거북으로 다들 아시겠죠? 그 다음에 갈기늑대. 얘는 그냥 불꽃 소환해서 적을 물어뜯는 이제 전투 스킬 가지고 있고, 얘는 뭐 레이저 발사하는 거고, 얘는 공격하는 친구가 아니었네요. 얘 한번 보자. 얘 어떻게 쉬길래 그래? 자, 카멜레온 좀 보겠습니다. 카멜레온. 내가 변신하는 거였어? <laughs> 아, 이렇게 잠을 자가지고 체력을 회복하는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은 효율적인 에코라고 봐도 상관없겠네요. <laughs> 이렇게 잠을 자네. 이거 그냥 내가 건들지 않으면은 풀리지가 않네요. 이 지속 시간이 몇 초인지 내가 몰라가지고. 맞네. 와, 엄청 기네 그러면은. 아무튼 이런 친구를 좀 확인해 봤고요. 예, 카멜레온 1코스트 카멜레온. 자, 그 다음에 두더지. 얘를 좀 <laughs> 볼게요. 얘는 좀 재밌는 게 두더지를 변신해서 앞으로 이동한다고 합니다. 이 이동 기간 동안은 방향 조정도 가능해서 피해를 받지 않는다고 하네요. 두더지 한번 보자. 어떻게 해야 돼? 오!
이동기가 될까 이거 과연? <laughs> 이 이동기가 될까? 아니 조작은 되게 자유로워요. 편하게 잘 됩니다. 이동기로 될지는, 아, 물속도 한번 보자. 물속으로 가는지. 오, 야. 잠깐만, 수영을 안 해 진짜로? 내가 보자. 할지 안 할지. 좀 깊은데. 여기네. 수영 안 하면 대박이지 이것도. 오! 아, 수영은 하네. 아무튼 두더지 그 기술은 이런 기술이고요. 네, 실용적일지는 모르겠습니다. 두더지는. 그다음에 1코스트 또 누구 있지? 꾹꾹 복어. 이건 공격 스킬이라 얘는 안 쓸게요. 그다음에 멧돼지. 얘도 공격 스킬이니까 너무. 순회나비. 약간 힐러 느낌이거든요. 최대 치료 가능한 수 4회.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? 아, 이렇게. 우와. 근데 좀 짧다. <laughs> 1코스트 한 개인가? 뭐 싸우면서 써볼게요 이 친구를. 든든하긴 한데 쿨 타임 짧은 되게 힐러여가지고 쿨 타임이 짧은 힐러 든든하긴 하네. 아무튼 이런 <laughs> 친구를 좀 써봤고요. 다음에는 또 누가 있을까? 부메랑 사냥꾼. 얘도 공격 스킬이고, 얘도 뭐 공격하는 스킬이고. 우글글. 아, 얘는 소환해서 적에게 부딪혀가지고 좀 물어뜯고 적에게 인멸 피해를 주는 그런 공격 스킬인데 공진 수치가 지속적으로 감소한대요. 오, 얘를 잠깐 써보자. 얘는 공진 수치가 뭐냐면은 이제 하얀색 바잖아요. 그거 보스전에서 얼만큼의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거랑급 보스한테 써볼게요. 저거밖에 안 단 거야 지금? 쓸 이유가 없죠. 자, 그 다음에는 후슈슈. 아, 이름 왜 이렇게 다 어려워. 압력을 폭발시켜 기류 피해를 입히고 저기압 구역을 형성한다. 오, 적을 좀 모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네. 얘를 좀 써볼게요. 그러니까 아무리 전투 스킬이어도 단순 전투 스킬이 아니라 조금 더 실용적이고 효율적인지 그런 부분이 보인다면은 이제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. 자, 저기 가장 많은 쪽에다 가볼게요. 그래야지 얘를 좀 제대로 써볼 수 있으니까. 자, 일단 멧돼지를 좀 모을게요. 이쪽으로. 일로와. 야, 잠깐만. 그래. 자, 후슈슈. 아, 이거야? <laughs> 아, 미안해, 미안해. 잠깐 다시 한번 써보자. 후슈슈. 자, 후슈슈. 아이, 그래도 모아주긴 모아주네요. 예. 자, 그 다음 에코 누가 있을까요? 아즈즈. 얘는 회절 피해를 그 지역에 광능 폭발시켜서 입히고 1.8초 동안 이제 지속되는 정체 구역을 생성한다고 하네요. 얘도 좀 재밌을 것 같긴 한데, 여기 있다. 얘네한테 써볼게요. 자, 아즈즈.
<laughs> 네, 잘 봤고요. 네, 아지즈는 더 이상 볼 것도 없을 것 같고요. 오, 신호등. 신호등 써볼게요. 신호등. 얘는 그 1초 동안 적을 멈추게 하는 그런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. 여기다가 자, 신호등! 네, 이게 끝이죠. 네, 신호등은 쟤도 뭐 쓸 것 같진 않습니다. 재밌네, 신호등도. 자, 그 다음에 누가 있지? 아, 쭈쭈버거. 격퇴 효과? 여기 궁금해서 이거 한번 써볼게요. 저기 격퇴 효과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다. 격퇴 효과? 뭐 날려버리는 건가? 얘한테 써볼게. 자, 쭈쭈버거! 아, 맞네. <laughs> 그냥 밀어버리는 거네. 네, 얘도 뭐 안 쓸 것 같고요. 쭈쭈버거. <laughs> 자, 쭈쭈버거 썼고, 그 다음에 또 쓸만한 친구가 있나? 끝인 것 같은데? 그나마 진짜 그나마 효율적이라 생각하는 거 그냥 이 친구. 그나마 이게 효율적인 것 같아. 써보니까 돌아다니면서 쿨이 돌 때마다 Q 눌러가지고 쓰면 돼요. 이렇게 막히면은 뭐 어쩔 수 없고 그냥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써. 지가 한번 먹고 와. 저기서 봐봐요. 이게 좀 더 1코스트 중에서는 가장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. 쓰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 이상의 다른 1코스트 에코들을. 가장 그냥 효율적이다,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또 얘를 전도 속성으로 뒀기 때문에 가끔 가다가 빌드 파밍 할 때 얘를 위로 올려가지고 그렇게 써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런 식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, 제일 그냥 그나마 1코스트 에코드 중에서 가장 효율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거는 저의 지극히 저의 주관적인 평가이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1코스트 에코를 어떻게 뭐 잘 쓰는 그런 응용적인 방법이 있다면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. 자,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분열 암괴와 함께 구독과 <laughs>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